하늘이 파란색인 이유는 그럼 뭘까? 사실 이것도 알고 있지.
하늘이 파란색인 건 무색이라서 그런 거 아니야?
무색이면은 흰색이어야지. 아니면은 밤에는 검은색이긴 하네.
아, 근데 아, 모르겠다.
근데 하늘은 파란색이다.
저걸 때리다니 나 굉장한데?
에라 이런 시골.
One enemy remaining. Defenders win. Match found.
이 맵은 요즘 재밌는 웹툰 청춘 계시록 한번 봐. 아, 재밌어.
오,
뭐냐면은 청춘 계시록이 왜 재밌냐면은 남주가 사이비 교주의 아들이야.
음, 오, 쉣.
근데 남주는 사이비 교단이 망했으면 좋겠어. 근데 그 사이비 교단이 누굴 찾고 있거든?
음,
왜냐면은 어떤 사람이 그 사이비 교주를 그 사이비 교단을 상대로 1,000억 원 정도의 사기를 친 거야.
헐.
근데 그 사람이 이제 사촌이 여주야.
뽕뽕 사세떼네.
나 이거 녹화 중인 거 알아?
뽕뽕 사세떼네. 사이버펑크 노랜데.
그래? 사이버펑크 그 노래밖에 몰라.
마이니치.
그 뭐지? 그 노래 있잖아. 그 애니메이션 노래.
아, 더 빠질 뻔했어.
아, 마크 그만해야 되는데.
마크 너무 재밌지.
갑 마인크래프트.
나 우리 지금 팜 3개 만들어야 해. 지금 화약 팜, 엔더맨 팜, 또 뭐.
뭐 하려고?
그리고 그 철공장 팜, 이 3개 만들어야 해. 이건 또, 아, 이건 또 뭐야? 와.
나 그 노래 너무 중독이 잘 돼. 중독이 잘 되는 것도 뭔가
퐁퐁, 퐁퐁 사례 때는 그거? 네가 아까 전부터 계속 한 거?
어 뽕뽕 사세떼네.
Cutting their vision.
제목이 퐁퐁 쉿이야.
퐁포, 왜 퐁포 쉬시야?
SHIT. 몰라. PONPON SHIT야.
신기하네.
이게 가사가 근데 약간 先生やめて 막 이러고
어,
센세이 야,
毎日ポンポンしたい 막 이러는 거 보니까 약간 좀 야한 <laughs> 그런 가사인 것 같긴 해.
어,
그런 것 같은데?
그러니까. 센세이 야메떼가 일단 거기서부터 일단 글러 먹었는데?
야다 하면서 막 やめてやだ 하면서 막
거기서부터 이제 글러 먹었는데, 살짝.
아, 계속 따라오고 있네. 큰일 났다.
음.
아, 개웃기네.
아, 나 건너기 없어. 진짜 걸어서 집으로 가고 있어.
음, 불쌍해라.
이상하지도 않아.
저런, 너무 불쌍한걸?
그냥 가만히 있어. <laughs> 그냥 아무 말도 안 해주는 게 차라리 나.
<laughs> 왜 해도 뭐라 해.
One.
놀리는 투잖아. 진짜 몰라서 물어?
모르겠어. 나는 사람의 그게 부족한 것 같아. 아, 연변 떤다, 나이.
You were barely worth the effort. Get out of my way!
아니 이케아 안 간다고 해 빨리.
아,
Spike down B.
이케아 가서 근데 밥 대충 먹어도 될 텐데.
이케아에는 밥을 팔아?
팔아.
아, 맞아. 거기에 그 미국식으로,
Bomb grenade out.
미트볼이랑
미국식 막 피자 막 이런 거 팔지 않나?
맞아.
Pathetic.
스웨덴 음식도 팔고
맞아. 그거 맛있어. 옛날에 한창 뭐였지?
한거 먹어.
그거 맛있었는데 그 이름이 기억이 안 나. 그 미국식 대형마트.
One enemy remaining.
월마트?
월마트 말고 엄청 막 크게 크게 있잖아. 막, 아, 코스트코, 그래.
코스트코?
코스트코에서 파는 그 브리또가 있어. 그게 진짜 맛있었어.
맞아, 브리또 개 좋아해. 브리또 그 약간 겉에 약간 까끌까끌한 그 밀가루 덧발라진 느낌 있잖아.
어,
그게 진짜 존나 좋아.
레알. 그거 좀 맛있음.
브리또 먹고 싶다.
브리또 먹고 싶어?
브리또.
브리또.
불 있어? 불 있또.
진짜 개빡시게 울지 마.
너무 찐찐인데?
응, 진짜 개빡시게 굴잖아, 제가.
덥다 더워.
덥다 더워, 덥다 더워.
지구 온난화다. 지구 온난화.
지구 온난화를 일본어로 하면 지큐 뭐라는 거야?
GQ 카 뭐는 뭐뭐카 모르겠어.
얜 진심 뭐라는 거야?
지구 온난화.
지크 뭐라 했어?
역시
오니
지구 온난화.
온난카
온난화.
온땅카 온땅카
온난화.
온땅카 땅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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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땅카.
저 잠 좀 자게 나가주세요.
존나.
<laughs>
나무는 왜 초록색일까?
나무는 왜 초록색이야?
초록색이야.
Everyone note down your observations.
바다는 왜 파란색일까?
You did well.
파란색이라서.
<laughs> 정답.
난 사실 알고 있어.
Placing alarm bot.
둘 다 정답을 알고 있어.
근데
근데 원래 이게 인간의 눈으로 봐서 파란색인 거지 실제로는 아닐 수도 있어.
근데 우리가 그 색을 보고 이름 붙인 거니까 그렇게 불러도 상관없지 않을까?
그치? 그러니까 인간의 기준에서는 파란색이지만 이제 다른 생물체를 기준으로 다른 색이 될 수 있다는 얘기.
아, 그것도 있더라고요. 사람마다도 다르게 보일 수 있다고.
예, 애초에 그래서 적색맹, 맹 이런 게 나오는 이유가 좀
시신경 자체는 구조가 같은데 이제 그게 이제 뇌에 넘어간 다음에 전기 신호로 바뀐 상태에서는 사람마다 다르게 느껴질 수
그치,
Spike down mid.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치 하더라고요.
나무가 초록색인 이유는 엽록소 때문일 거고 바다가 푸른색인 이유는 하늘이 반사돼서 그런 거지.
아, 깜짝아.
너무 천재잖아.
그럼
They look like us, but are they
오,
진짜
us? So many questions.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사람은 다양한 사람이 존재하는 거니까.
뭐 이상해?
아.
틀린 말은 없었던 것 같은데.
<laughs> 아니 틀린 말은 없는데 난 역시 천재야가 너무 킹받았어.
그런 사람도 있는 거지.
그지? <laughs> 얘 내가 말한 거랑 똑같잖아. <laughs> 결론이 똑같잖아.
킹 받는 사람도 있는 거지.
그치?
이게 무슨,
Enemy spotted mid.
맞는 얘기야.
이런 무차별적인 혐오.
무차별적인가?
음.
You did well.
멈춰 무서워.
One enemy remaining. Spike down A. Flawless.
하늘이 파란색이라서 바다가 파란색이면 노을 질 때는 빨간색으로 보여야 되잖아. 실제로 빨간색으로 보이나?
야, 너랑 대화하면 진짜 머리가 너무 어지러운 거 지금 녹화하고 있어서 이거 뭔가 편집할 것 같거든?
그래.
근데 씨발 네가 하는 얘기가 내가 나중에 가만히 들었어도 뭔 개소리지 싶을 것 같아.
하늘이 파란색인 이유는 그럼 뭘까? 사실 이것도 알고 있지.
하늘이 파란색인 건 무색이라서 그런 거 아니야?
무색이면은 흰색이어야지. 아니면은 밤에는 검은색이긴 하네.
아 근데 아 모르겠다.
무색이면은 태양이랑 같은 색이어야 되지. 하늘이 무색이면.
태양도 빨간색이잖아.
근데 하늘은 파란색이잖아.
저걸 때리다니 나 굉장한데?
에라, 이런 식으로.
One enemy remaining.
이걸 까먹었어. 하늘이 왜 파란색이었는지 까먹었어. 알고 있었는데.
Match point.
몰라 나도.
노을 질 때 빨간색으로 변한 이유를 알아.
왠데?
태양이 수평선에 가까이 있으면 통과하는 대기가 많아져가지고 파장이 길어서.
A few moments later.
아 한국어로 대답해 대답해.
파란 빛이 간단하게 어떻게 얘기해?
간단하게. 간단하게 대화해봐.
파란
한국어로 대화해봐. 문과에 맞춰서.
어, 어...
이과라는 거 티내지 마. 응.
난 이과 문과 둘 다 이해 안 된다.
There they are.
간단하게 설명 못하고 차근차근하게 설명할 수는 있는데 듣고 싶지 않을 거잖아.
아, 음,
Last player standing. Defenders win.
고기! 암남남남.
옛날에 할머니 집 갔을 때 시골이라서 별이 엄청 잘 보였거든.
음. 아, 근데 그런 거 되게 좋아. 시골에 가면은 거기는 이제 다른 그 빌딩의 그 전등이 안 보이잖아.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시골에 가서 탁 트인 하늘에서 별을 보잖아? 그럼 그제서야 막 잠에서 깬 기분이야.
맞아.
코가 뻥 뚫리는 기분이야.
되게 좋긴.
지금 당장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채널 주인장이 구독자 1000명 이벤트로 파피플레이타임 3플레이 공약을 걸어버렸어요.
아, 나 이런 거 진짜 혼자서 못 하는데?
딱 여러분들이 구독하고 나중에 1000명 구독자가 생기면 구독 취소해도 되니 구독 부탁드릴게요. 한번 저희의 단합력을 보여줍시다.